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혼다 어코드 10세대 1.5 터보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9년식, 주행거리는 43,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이 차량 저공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리고요. 앞쪽 5.85로 75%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는 PPF 시공되어 있고요. 붓터치 살짝씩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리고요. 다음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6.40으로 75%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내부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유지도 해주셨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있는 부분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쪽에는 문콕 살짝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43,446km 주행했습니다. 운전자 보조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adaptive cruise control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네요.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홀드 버튼 있고요.
이 차량 보조키까지 키 2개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2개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에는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it race. So catch me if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엔진 미션 쪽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다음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혼다 어코드 10세대 1.5 터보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